2024년 12월 10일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클럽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에서 20절 말씀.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본문을 읽겠습니다. 프로축구 클럽에서 유명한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상당한 몸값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그 선수는 소속 클럽의 승리를 위해 온 힘을 다해 뛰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악마가 감독으로 있는 클럽, 그리스도가 감독이신 클럽, 이렇게 두 클럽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본래 악마의 클럽에 소속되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의 클럽으로 데려오셨습니다. 우리의 몸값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천하보다 귀해서 계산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몸값을 위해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계약 조건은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지불하는 것, 노예 신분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것, 영원히 죽지 않는 것, 즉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채무까지 갚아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파격적인 대우를 받고 이적한 클럽에서 우리는 축구선수처럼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이 그 클럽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면 됩니다. 물론 원수들이 그 행복을 방해하고 괴롭히지만 이미 주님께서 원수의 능력까지도 제어할 권세를 주셨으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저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곁에 있는 자들에게 그 행복을 선포하며 사랑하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악마의 클럽에서 그리스도의 클럽으로 데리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스도의 클럽이 얼마나 파격적인 대우를 해주는 멋진 곳인지 널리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